개미군단입니다. 현재 시각은 12월 17일 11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FOMC하고요, 중국 후오비 이벤트가 이미 종료되었고 지금 시장은 진흙 속에서 진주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추천드린 보라, 이 영상에서 추천드린 보라 지금 튀어나가고 있는데요. 시장이 반등 나오면 개미군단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하나둘씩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보시면 제가 한 달 동안 에스티피, 폴리곤, 페이코인, 보라까지 네 종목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아시다시피 저는 여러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꼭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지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오늘 관련 기사 보고 보라 현재 시점에서 대응 방안 사인 드릴게요. 코인데스크 오늘자 기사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베이징 파리 올림픽 국가대표 NFT 발행, 또 밑에도 보시면 소더비 NFT로 올해 매출 1억 달러 올렸다. 제가 세부 내용을 보지 않고 헤드라인만 보면 알 수 있듯이 NFT가 올해 내년 가장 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보라도 제가 추천드렸던 이유가 한국 코인이긴 하지만 NFT 관련주이고요. 뒷배로 카카오 게임즈, 프렌즈 게임즈가 있습니다. 보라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설명드렸다시피 21선 이 동그라미 친 구간이 1200원 구간인데요. 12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1200원 지금 현재 안착하고요. 21선을 정확히 안착하고 오늘도 5% 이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제도 양봉, 어제도 양봉, 오늘도 양봉을 띄우는 것처럼 적삼병으로 바닥에서 추세를 전환하고 있는 보라 다시 한번 추천드릴게요. 아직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21선 부근인 1200원에서 1230원 정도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 목표는 어제와 같은데요. 이 전고점 구간인 1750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락폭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계신 분들 물려있기 때문에 추매하실 분들도 1200원 라인 괜찮고요. 신규 진입도 1200원 괜찮습니다. 만약 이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부터는 신고가 패턴이기 때문에 목표가, 2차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되고요. 기술적 분석도 해드릴 텐데요. 현재 21선 안착했고요. 단기 스토캐스틱은 매수, 장기 스토캐스틱도 추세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보라 이틀 연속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현재 구독자분 대상으로 저희가 무료로 물린 종목들 상담해주는 무료 카톡방을 회사 차원에서 오픈해드렸습니다. 현재 선착순 300명인데요. 170분 정도 계시니까 아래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요. 본인 물린 종목들 상담 받으세요. 무료니까 저희 회사 전문가분들에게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래 카톡 링크와 참여코드 확인하세요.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